기독교 신앙의 중심에는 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는 살아나셨다. 그러나 부활은 단순히 감동적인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실제로 일어난 역사적 사건일까요? 이천 년 전 예루살렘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우리는 부활을 역사적 증거와 신앙의 고백이라는 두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로마 제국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십자가형은 수많은 사람들이 목격한 역사적 사건이었죠. 부활 주장은 바로 그 예루살렘, 죽음이 확인된 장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만약 시신이 그대로 있었다면 부활 신앙은 시작조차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여인들의 증언. 당시 사회에서 여성의 증언은 법적 효력이 약했습니다. 복음서 기자들이 부활의 첫 증인을 여성으로 기록한 것은 꾸며낸 이야기라면 오히려 불리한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로마 경비병. 무덤은 봉인되고 군사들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 대적자들의 침묵. 유대 지도자들은 시신을 제시하는 대신 제자들이 훔쳐갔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무덤이 비어 있었다는 사실을 인정한 셈입니다. 예수님의 체포와 십자가 사건 후 제자들은 두려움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활 이후 그들은 목숨을 걸고 부활을 증언했습니다. 이 급격한 변화는 단순한 심리적 위안이나 환상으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그들은 로마의 칼 앞에서도 그분은 살아나셨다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라고 했습니다. 부활은 단순한 역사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선포하신 선언입니다. 따라서 부활은 과거의 한 사건인 동시에 지금도 믿는 자의 삶 속에서 능력으로 작동하는 현재형 사건입니다. 부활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승리 선언입니다. 그분이 살아계시기에 우리의 믿음은 헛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활은 단지 믿어야 하는 교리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절망과 죽음의 영역에 생명을 불어넣는 살아있는 현실입니다.